오늘 시간은 중개사 시험 중에 지적법에 대해서 강의합니다. 자, 지적법 열두 문제 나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필지, 분할, 합병, 등록 전환에 대해서 총괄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지라는 것은 주소지를 말합니다. 자, 필지는 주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등기부 등본이나 어떤 지적 공부를 보면 주소지가 당연히 있는 거죠. 자, 소재지, 행정구역 말고 그 다음에 지번, 지번이 필지가 됩니다. 소재지, 행정구역과 지번까지가 내 하나의 필지, 내 소유권의 범위를 말합니다. 자, 필지는 토지의 등록단위입니다. 당연히 한 필지는 내 거죠. 내 토지가 분할되기 전에 주소지가 한 필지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한 필지는 넓을 수도 있고 좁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필지는 토지의 등록단위입니다. 또는 등기부의 등록단위가 됩니다. 법률적 개념입니다. 토지의 등록단위. 자, 지번 부여 지역의 토지로서 소유자와 용도가 같고 지반이 연속된 토지로 구획되는 토지의 등록 단위를 말한다. 자, 면적 단위가 아닙니다. 등록 단위라고 그래야 됩니다. 면적 단위는 몇 평, 몇 제곱미터를 말하는 거죠. 자, 몇 제곱미터가 기준이 아니라 넓을 수도 있고 좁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필지는 토지의 등록 단위를 말한다. 면적 단위라 하면 안 돼요. 제곱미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주소지를 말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행정구역과 지번이 포함되는 주소지를 말한다. 이게 필지는 토지의 등록 단위를 말한다. 자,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또는 좌표가 결정이 되죠. 한 필지 안에 지번, 주소지가 있죠. 지목이 있죠. 면적이 있죠. 경계, 토지의 경계선이 있죠. 그 다음에 좌표가 결정이 됩니다. 자, 토지에 대한 소유권이 미치는 범위를 분명히 하는데 의의가 있죠. 소유권의 범위를 필지라 그럽니다. 소유권의 범위, 토지의 등록 단위라 한다. 면적 단위라 하면 안 돼요. 그러면 필지의 성립 요건이 어떻게 되냐? 지번 부여 지역이 같아야죠. 당연히. 그 다음에 지목이 동일해야죠. 한 필지 안에는 지목이 똑같죠. 자, 그 다음에 지반이 물리적으로 연속돼야 되죠. 소유자가 같아야 되죠. 등기 여부가 같을 것, 축척이 같을 것. 이렇게 모든 것이 동일해야 필지의 성립 요건이 됩니다. 자, 근데 필지의 성립 요건에 대한 외가 가끔씩 나옵니다. 요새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자, 필지는 토지의 등록단위다. 부동산학 개론에서 잘 언급이 됩니다. 토지와 획지를 구별하는 문제죠. 자, 필지는 등록단위다. 소유권의 범위다. 법률상의 단위다. 획지는 획지, 감정평가사가 사용하는 자, 획지 가격의 단위입니다. 가격, 평당 가격이 동일한, 가격이 동일한 지역을 획지라 그럽니다. 평당 가격이 얼마짜리 동네다. 그것을 가격이 동일하면 획지, 토지의 등록 단위, 토지가 동일하면 필지라 그럽니다. 법률적 단위. 자, 이렇게 잘 나오고 지적법에서는 필지에 대한 개념을 물어보지 않습니다. 자, 지나가는 문제로 양입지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자, 필지에서는 양입지에 대한 개념을 잡고 가야 됩니다. 자, 필지에서 성립 요건에 대한 외입니다. 외. 자, 필지에는 하나의 지목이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인 지목이에요. 필지 안에 주로 사용하는 용도가 대표적인 지목인데, 자, 한 필지가 넓다고 생각하면, 자, 과수원 옆에 구거, 또랑이 있을 겁니다. 또랑. 그냥 물이 흐르는 인공적인 수로. 자, 그리고 대지 옆에 조그마한 텃밭이 있을 수도 있죠. 자, 이렇게 조그마한 지역에 조그마한 면적에 별도로 사용하는 용도가 있는데 이것을 숨어있는 용도라 그럽니다. 종된 용도. 자, 그래서 필지는 대표적인 지목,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용도를 지목으로 정하는데 지목으로 채택되지 않는 종된 조그만 사용하는 용도가 있을 수 있죠. 자, 그것을 양입지라 그럽니다. 자, 다시 한번 양입지라는 용어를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자, 필지의 성립 요건에 대한 외죠. 양입지의 의의, 소유자가 동일하고 지반이 연속된 토지로서 양입지의 요건을 갖춘 토지는 주된 용도 토지에 편입하여 한 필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입지는 종된 용도인데 쓰는 용도가 다르다 해서 분할해서 반드시 필지가 분할돼야 된다. 그러면 땅이 너무나 조그맣게 쪼개집니다. 그래서 자, 용도는 서로 틀리지만 이 종된 용도입니다. 이게 주요 용도가 아니라 어떤 보조하는 용도에 쓰이는 그 용도는 지목이 다르더라도 한 필지 안에 들어갈 수 있다. 자, 그래서 보조적인 용도로 쓰이는 용도를 종된 용도라 그럽니다. 종된 용도는 그 한 필지 안에, 주된 용도 안에 한 필지 안에 편입될 수 있다. 이것을 양입지라 그럽니다. 같이 대등하게 필지로 들어갈 수 있다. 이걸 양입지라 그럽니다. 이게 소유자가 동일하고 지반이 연속돼야 되죠. 소유자도 동일해야 되고, 그래서 양입지의 요건을 갖춘 토지는 주된 용도의 토지가 편입되어서 한 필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목에 나타나지 않아요. 지목에 나타나지 않는 토지를 양입지라 그럽니다. 종된 용도의 토지, 종된 용도 반드시 기부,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주된 용도의 토지에 편입되어 한 필지로 획정되는 종된 토지를 뭐라 한다? 양입지라 그런다. 자, 그래서 시험에 양입지 나오면 종된 용도로 쓰이는 토지, 됐죠? 지목에 나타나지 않는 토지, 양입지라 그럽니다. 양입지는 종된 토지, 주된 용도의 토지에 편입되어 있습니다. 주된 용도의 토지에 편입되어 한 필지에 획정되는 종된 토지를 양입지라 그런다. 자, 양입지는 뭐라 그랬다고요? 종된 용도로 쓰이는 토지, 종된 용도입니다. 한 필지로 분할되지 않습니다. 종된 용도의 토지를 양입지라 한다. 양입지의 요건은 그러면, 자, 주된 용도의 토지의 편의를 위해서 설치된 도로나 구거 등이 주로 용도에 쓰입니다. 도로, 한 주된 용도의 사용에 보조하기 위해서 도로를 좀 개설할 수 있죠. 근데 그래서 도로가 개설됐다고 그 도로를 독립된 필지로 분리하지 않습니다. 구거는 인공적인 수로죠. 물의 흐름을 하기 위해서 인공적인 수로, 소규모 수로죠. 자, 물의 흐름을 예상하는 인공적인 수로 또는 소규모 수로를 구거라 그럽니다. 이게 농사를 짓기 위해서 구거를 항상 조성하죠. 그런다 해서 구거 그 지역만 필지가 분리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것을 양입지라 그럽니다. 양입지는 종된 용도의 토지라 그래요. 그래서 주된 용도의 토지의 편익을 위해서, 편의를 위해서 설치된 도로나 구거 등의 부지를 양입지라 그럽니다.
자, 주된 용도 토지에 접속되거나 주된 용도의 토지로 둘러싸인 토지로서 다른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 다른 용도죠. 이 다른 용도가 주된 용도죠. 자, 주된 용도에 숨어있는 종된 용도로 사용하는 토지를 양입지라 그럽니다. 근데 시험에는 양입지의 제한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 다음에 말하는 것은 절대 양입지가 될 수 없습니다. 자, 주된 용도로 분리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째가 양입지의 요건에 해당된다고 하더라도 다음의 경우에는 반드시 별개의 필지로 획정해야 됩니다. 이게 분리돼야 됩니다. 자, 대지입니다. 자, 지목 스물네 개 중에 대지, 이 대지는 아무리 조그만 용도로 하더라도 종된 용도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 세금을 매겨야 되니까. 대지는 건축이 가능한 토지를 대지라 그럽니다. 아, 건축을 해야 되는데 이걸 양입지로 쓰면 되겠습니까? 반드시 조그만 면적의 토지라도 대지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종된 용도의 토지 지목이 대지인 경우는 절대 양입지가 될 수 없다. 자, 양입지의 제한, 지목이 대지인 경우는 절대 종된 용도로 될 수가 없다. 자, 지목이 대지는 무조건 주된 용도로 별도 필지가 돼야 됩니다. 양입지가 될 수 없다. 자, 지목이 대지는 양입지가 될 수 없다. 그 다음에 종된 용도의 토지 면적이 너무 넓어요. 종된 용도의 토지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했답니다. 삼백삼십 제곱미터는 거의 백 평인데 백 평을 넘습니다. 자, 종된 용도가 백 평을 넘었다. 그러면은 별도 필지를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종된 용도의 토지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했다. 그럴 때는 양입지가 될 수 없다. 양입지 제한이다. 또 종된 용도의 토지 면적이 주된 용도의 토지 면적의 십 퍼센트를 초과했답니다. 삼백삼십 제곱미터는 되지 않았지만 그 필지 내에 면적의 십 퍼센트를 초과되는 양입지가 있다. 그건 분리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그 필지 토지 면적의 주된 용도의 토지 면적의 십 퍼센트를 초과한 경우, 그리고 자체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한 경우, 그리고 지목이 대지인 경우는 양입지가 될 수 없다. 자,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양입지는 요새 잘 언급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필지 안에 양입지라는 개념이 있다는 거. 양입지는 뭐다? 종된 용도로 사용하는 토지. 자, 그러면 양입지가 안 되는 경우는 지목이 대지인 거, 자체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한 경우, 그 다음에 한 필지 내 그 토지 면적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양입지가 될 수 없다. 이런 경우는 별도 필지로 분리해줘야 됩니다. 특히 지목이 대지인 경우. 자, 그 다음에 분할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자, 분할은 소유자에게 분할 신청 의무를 부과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원래 소유자에게 의무가 없어요. 분할하고 싶으면 분할하는 거죠. 소유자에게 분할 신청 의무를 부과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면 시험에 육십 일 안에 반드시 분할 신청하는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자, 이것만 외우시면 되죠. 원래 분할은 자, 신청 의무가 없습니다. 내가 분할하고 싶으면 신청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가 예외적으로 육십 일 기간 안에 분할을 신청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것만 외우는 거죠. 자, 지적법상 신청 의무는 대다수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하는 겁니다. 딱 하나만 구십 일 이내에 신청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자, 그거 하나만 별도로 외우고 대부분 지적법상의 신청 기간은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하는 겁니다. 근데 분할은 원래 신청 기간도 없어요. 하지만 어쩔 때는 육십 일 이내에 분할 신청을 해야 하는 규정이 있다. 그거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자, 분할 대상 토지죠. 자, 지적공부에 등록된 한 필지의 일부가 이게 육십 일 이내 신청 의무가 있는 겁니다. 원래 자기 토지 분할하는 것은 신청 의무가 없어요. 내가 분할하고 싶으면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지적공부에 등록된 한 필지 일부, 이 일부가 중요합니다. 한 필지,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 전체를 형질 변경하겠다. 그러면 형질 변경하면 분할할 필요가 없죠. 전체가 형질 변경 되니까 지목만 변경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한 필지 일부입니다. 일부만 형질 변경. 그러면은 한 필지 내에 사용하는 용도가 달라진다는 거죠. 자, 이럴 때는 반드시 분할 신청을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형질 변경은 토목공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형질 변경 허가를 받았는데, 자, 분할 신청을 안 했다. 그러면 의무 위반으로 됩니다. 자, 그래서 한 필지 일부가, 일부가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다르게 될 때는 반드시 토지 소유자는 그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소관청에 토지의 분할을 신청해야 됩니다. 지목 변경도 함께 신청해야겠죠. 형질 변경은 토지의 성질이 달, 그 용도가 달라졌으니까 토목공사에서 성질로 인해서 지목을 책정하는 게 아니라 사용하는 용도에 의해서 지목을 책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한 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으로 사용하는 용도가 다르게 됐을 때는 반드시 지목 변경도 신청해야 되고 또 뭣도 해야 된다? 분할 신청도 해야 된다. 이 분할 신청을 며칠 이내? 육십 일 이내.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반드시 한 필지 일부라는 단어가 나와요. 한 필지 일부의 형질 변경으로 용도가 다르게 될 때는 육십 일 이내에 소관청에 토지의 분할을 신청해야 된다. 원래 분할 신청은 신청 의무가 없어요. 이럴 때만 육십 일입니다. 한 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으로 용도가 다르게 될 때는 육십 일 이내에 소관청에 토지의 분할을 신청해야 된다. 뭐하고 같이? 지목 변경도 같이 신청합니다. 자, 소유권 이전, 이럴 때는 이제 나머지는 이제 분할 의무가 없습니다. 의무 기간이 없어요. 이럴 때는 분할 신청하는 겁니다. 기간이 없어요. 소유권 이전, 매매 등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 분할하면 되는 거죠. 자, 토지 이용상 불합리한 지상 경계를 시정하기 위한 경우, 자, 지상의 경계, 토지의 모양이죠. 이런 것 시정하기 위해서 분할할 수 있죠. 관계 법령에 따라 토지 분할이 포함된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경우, 이럴 때 분할 신청하면 되는 겁니다. 지적 소관청의 토지 분할 절차가 선행되지 않고 이루어진 분필 등기가 실체 관계에 부합되더라도, 자, 분할 전 절차가 선행되지 않았어요. 토지 분할이 지적 공부, 관공서가 분할 절차를 선행하지 않았어요.
한데 등기소에 등기가 분필 등기가 실제관계에 부합되더라도 이건 무효입니다. 지적공부, 지적공부가 먼저 기준이 돼야 돼요. 표제부는. 자, 그래서 지적공부가 기준이 되고 나중에 등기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표제부는, 표제부 기준은 지적공부를 기준으로 하고 소유권의 여부는 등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지적소관청에 이미 토지 분할이 아직 돼도 안 했는데 등기만 분할 등기가 됐다. 근데 사실은 맞다. 그래도 안 됩니다. 그래도 등기는 무효가 됩니다. 일 부동산 일 등기 기록 원칙에 반해서 무효가 됩니다. 자, 개발행위 허가 등의 절차를 이행한 이후에 분할 신청을 해야 됩니다. 허가를 이전에 분할 신청하는 게 안 되죠. 개발행위 허가 등 절차를 이행한 이후에 분할 신청을 한다. 자, 원래 분할은 자, 임의적으로 토지 소유자가 아무 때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때만 육십 일 이내의 기간을 지켜야 된다. 한 필지 일부의 형질 변경으로 용도가 다르게 될 때는 지목 변경과 함께 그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반드시 분할 신청을 해야 됩니다. 나머지 경우는 필요에 의해서 분할을 하는 것이고, 자, 면적 조정이 들어가죠. 분할 전후의 면적의 차이가 허용범위 이내랍니다. 이게 분할된 후에는 측량을 해줘야 됩니다. 분할은 반드시 측량을 한다. 지적 측량을, 면적 측량을 해줘야 돼요. 자, 분할하고 나서 면적의 차이가 그래도 허용범위 이내로 미미하답니다. 그럴 때는 오차를 분할 후에 각 필지의 면적에 따라 그냥 나눠서 자, 면적에 기입을 합니다. 허용범위 이내일 때는 분할, 오차 범위를 분할 후에 각 필지로 면적에 따라 나눠서 기재를 합니다. 자, 허용범위 이내일 때는 분할 후 오차를 분할 후에 각 필지의 면적에 따라 나눠서 분배를 한다. 허용범위 이내니까 다시 지적 측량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면적을 조정할 때는 허용범위 이내일 때는 각 필지의 면적에 따라서 나눠서 기재한다. 허용범위를 초과했을 때는 다시 면적 측량을 하겠죠. 허용범위 초과는 시험에 나오지 않고 허용범위 이내일 때는 다시 면적 측량하고 하는 게 아니고 뭐 직권으로 정정한다는 게 아니고 각 필지의 면적에 따라 나눠서 안분해서 기재를 한다. 자, 이런 것이 자, 분할에 대한 문제입니다. 다음에는 합병에 대해서 갑니다. 합병은 지적소관청은 이제 분할은 분리가 되는 거죠. 소유권도 분리가 되고 필지도 분리가 된 게 분할이죠. 하지만 합병은 두 개의 필지를 합치는 겁니다. 소유자가 하나가 되는 거죠. 자, 두 개의 필지를 합치는 겁니다. 그래서 합병은 자, 면적 측량하지 않습니다. 자, 분할은 반드시 면적 측량이 들어가는데 합병은 면적 측량하지 않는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합병이죠. 지적소관청은 합병하려는 토지가 축척이 다른 지적도에 각각 등록되어 있어 축척 변경을 하는 경우에는 시도지사의 승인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원래 합병은, 합병은 자, 승인 받지 않고 바로 합병 신청하면 합병해 줍니다. 자, 그런데 지적소관청은 합병하려는 토지가 축척이 다른 지적도에 각각 등록되어 있답니다. 합병을 하면 원래 시도지사 승인이 없이 합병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 합병하려는 토지가 다 축척이 다른 지적도에 공부상만 면적은 연결되어 있는데 실제 현장, 현장에 가면 토지는 연결되어 있는데 지적도가 다르게 기재가 돼 있답니다. 자, 이럴 때는 원래 축척이 다르면 축척 변경 영역으로 들어가서 시도지사 승인을 받아야 되고 주민의 삼분의 이 동의를 받아야 되고 축척 변경위원회 의결도 거쳐야 됩니다. 한데 합병하려다 보니까 공부가 조금 미스가 됐다 입니다. 이럴 때는 축척 변경 영역으로 가지 않고 일반 합병 영역으로 간다 이겁니다. 합병을 하려다 보니까 축척이 다른 지적도에 등록이 돼 있을 때는 축척 변경 이론을 적용하지 않는다. 축척 변경을 이럴 때 축척 변경은 시도지사 승인을 받을 필요가 없다. 그냥 합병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합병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합병을 하려다 보니까 축척 변경의 지적도가 다르다. 이럴 때는 축척 변경을 하더라도 시도지사 승인을 받을 필요가 없다로 갑니다. 원래 축척 변경은 시도지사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주민의 삼분의 이의 동의도 받아야 되고 축척 변경위원회 의결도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합병하려다 보니까 축척이 다른 지적도가 들어있다. 자, 그럴 때는 자, 이럴 때 축척, 축척을 일치시키는 것은 시도지사의 승인을 받지 않는다. 됐죠? 자, 지적소관청은 토지 소유자의 합병 신청에 의하여 토지의 이동이 있는 경우에는 지적 공부를 정리해야겠죠. 이 경우에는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지적소관청은 토지 소유자 합병 신청에 의해서 토지의 이동이라는 것은 공부를 변경하는 거죠. 토지의 이동이 있는 경우에는 지적 공부를 정리해야 하며 이 경우에는 토지 이동 정리 결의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자, 합병 신청 기간이죠. 자, 합병 신청 기간도 지적법상의 모든 기간은 육십 일 이내입니다. 자, 토지 소유자는 도로, 제방, 하천, 구거, 유지의 토지로서 합병하여야 할 토지가 있으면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어떤 사유가 있으면 육십 일 이내에 지적소관청에 합병을 신청하여야 합니다. 또 도로, 제방, 하천, 구거, 유지의 도로, 토지로서 합병하여야 할 토지가 있으면 사유가 발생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소관청에 합병을 신청하여야 합니다. 자, 합병에 따른 경계 면적이 달라지겠죠. 그런다 해서 합병할 때 면적 측량하지 않습니다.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요. 분할은, 분할은 면적 측량을 해줍니다. 면적을 정확히 기재하기 위해서. 하지만 합병은 필지를 합쳐서 자, 면적을 더해주면 됩니다. 자, 따로 면적 측량하지 않는다. 합병에 따른 경계 면적, 합병에 따른 경계 좌표 면적은 지적 측량을 하지 않고 결정한다. 이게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합병은 측량을 하지 않습니다. 지적 측량을 하지 않고 결정한다. 합병 전 각 필지의 면적을 합산해서 합병 후 필지의 면적으로 결정합니다. 합병 전 필지의 경계 중 합병으로 필요 없게 된 부분은 말소하여 합병 후 필지의 경계를 정한다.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경계는 지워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합병 전 각 필지의 경계 중 합병으로 필요 없게 된 부분 있죠. 가운데 합쳐지는 거, 중복된 거. 자, 이런 것은 그냥 무조건 말소를 합니다. 그리고 합병 후에 필지의 경계를 정한다. 자, 합병은 절대 지적 측량하지 않는다는 거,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분할은 지적 측량하는데 합병은 지적 측량하지 않습니다. 자, 합병 또는 지목 변경, 지번 변경은 지로 시작하는 거. 합병, 지목 변경, 지, 지번 변경은 자, 지적 측량하지 않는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합병에 따른 지번이죠. 토지 소유자가 합병 전에 토지에 주거, 사무실 등의 건축물이 있어서, 이거는 예전에도 했죠. 자, 합병 전에 토지에 건물이 있답니다. 건물이 있으면 반드시 신청을 해서 이 건축물이 있는 지번을 살려주세요. 신청을 해야지만 건물이 있는 지번을 살려줍니다. 합병일 때. 자, 합병 전에 토지에 주거, 사무실 등의 건축물이 있어서 그 건축물이 위치한 지번을 합병 후에 지번으로 반드시 신청할 때만, 신청할 때만 그 지번을 합병 후에 지번으로 부여합니다. 합병에 따른 지번은 신청하지 않으면 선순위 지번으로 갑니다. 선순위 지번 중에 본번으로. 하지만 건물이 있는 지번을 주소지를 살려주세요. 신청을 해야지만 그 건물이 있는 지번을 살려준다 이겁니다. 선순위 지번이 아니더라도 신청을 안 하면 건물이 있는 지번은 없어집니다. 후순위 지번일 때는. 자, 합병일 때는 원칙은 선순위 지번으로 부여한다. 하지만 신청할 때만 건물이 있는 지번을 합병 후의 지번으로 부여한다. 신청할 때만입니다. 분할은 신청하지 않아도 건물이 있는 지번의 지번은 살려줍니다. 분할은 신청하지 않아도 건물이 있는 지번은 살려주고 나머지 건물이 없는 지번에 새로 분할은 자 부본을 부여하는 거죠. 부본을, 본본을 부여하는 게 아니라 그 인접 지번, 그 지번의 본본의 최종 부본의 다음 순번의 부본을 부여하는 거죠. 분할은 합, 신청하지 않더라도, 않더라도 건물이 있는 지번은 살려주지만 합병은 반드시 신청할 때만 그 건물이 있는 지번을 부여한다. 놓치면 안 됩니다. 합병에 따른 지번. 자, 지번으로 신청할 때만 합병 후에 지번으로 부여한다. 건물이 있는 경우에. 자, 그러면 합병 신청이 가능한 경우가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합병 신청이 가능할 경우에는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등기가 있을 때는 합병을 해줍니다. 용익 물권은 자, 주인이 아니죠. 그래서 합병을 해줍니다. 왜? 일부 용익권이 가능하니까 일부 그대로 살아라 이거죠. 합병했어도 일부, 일부 용익 물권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등기가 있어도 합병은 가능합니다. 근데 토지 전부에 대한 등기 원인, 등기 연월일, 접수번호가 같은 저당권의 등기. 원래 한쪽이라도 저당권이 들어있으면 안 해줍니다. 담보물권이 들어있으면 일부 담보물권은 안 되죠. 일부 지분에 의한 담보물권, 일부, 일부 토지의 일부에 대한 담보물권은 안 됩니다. 지분에 의한 담보물권은 가능하지만 토지가 합쳐지면 일부가 돼버리죠. 한 필지가. 자, 그래서 원래 한쪽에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으면 저당권이 말소되지 않으면 합병을 안 해주는데 그 양쪽의 저당권이 자, 토지 전부의 등기 원인도 같고 등기 연월일도 같고 접수번호도 같다. 모든 것이 같은 저당권이 같이 들었다. 공동저당권이라 그럽니다. 창설적 공동저당. 이럴 때는 합병을 해줍니다. 저당권이 등기 원인, 등기 연월일 또는 접수번호가 동일할 때는 양쪽에 있는 저당권도 합병이 가능하다. 놓치면 안 됩니다. 등기된 토지, 당연히 등기된 토지끼리 합병이 되죠. 등기되지 아니한 토지, 미등기끼리 합병이 됩니다. 자, 승역지에 대한 지역권의 등기, 승역지, 승역지에 대한 지역권이죠. 통로로 이용하는 토지를 합병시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요역지에 의한 지역권은 합병이 안 됩니다. 요역지는 한번 그 요역지를 위한 지역권이면 이 필지를 위해서 통행하는 거죠. 이 필지가 점점 늘어나면 안 되죠. 요역지는 절대 늘어나면 안 됩니다. 요역지에 대한 합병은 안 되고 승역지에 대한 지역권은 합병된다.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승역지에 대한 지역권은 합병이 됩니다. 요역지에 대한 지역권은 합병이 안 돼요. 지적법에 따른 토지 합병 절차를 이미 마쳤답니다. 토지 합병 절차를 이미 마치면 합병 등기하게 되면 모든 경우가 가능합니다. 이건 가압류가 되든 뭐가 되든, 자, 어떤 경우에도 토지 합병 절차를 마쳤다 잃어버리면 등기가 됐든 저당권이 됐든 가압류가 됐든 가처분이 됐든 무조건 합병이 가능합니다. 토지 합병 절차를 마쳤다는 것은 이미 지적 공, 지적 정리가 끝났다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모든 경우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것은 토지 지적 정리예요. 지적 정리. 토지 합병 절차를 마쳤다. 그럼 모든 경우가 합필이 된다. 자, 지역권은 승역지만 합병이 되는 거예요. 요역지는 합병이 안 됩니다. 자, 근데 합병 신청이 불가능한 경우, 자, 소유자가 다를 때는 절대 안 됩니다. 합병이 소유자가 같아야 되죠. 소유자가 다를 때는 합병이 절대 안 된다. 또는 토지 소유자별 공유 지분이 다르다. 공유 지분이 다르면 절대 안 됩니다. 공유 지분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같아야 돼요. 공유자 지분이 서로 다를 때는 합병이 절대 안 된다. 토지의 지번 부여 지역이 다른 경우, 요 주소지가 다르면 절대 안 되죠. 주소가 다른 경우는 합병이 안 됩니다. 자, 지목이 다른 경우 이것도 합병이 안 돼요. 지목이 다른 경우도. 자, 토지의 지반이 연속되지 않는 건 멀리 있는 데는 합병이 될 수가 없죠. 임야, 지적도 임야도의 축척이 서로 다르다. 이러면 안 됩니다. 등기된 토지와 등기되지 아니한 토지 이러면 안 돼요. 등기된 토지끼리, 미등기 토지끼리 합병이 되지만 한쪽은 등기돼 있고 한쪽은 등기가 안 돼 있다. 합병이 안 됩니다. 일부 토지의 용도가 다르게 되어 분할 대상인 토지가 어떻게 합병이 되겠습니까? 용도가 다르면 합병이 안 됩니다. 분할을 해야지. 한 필지 토지에 저당권 등기가 있는 경우 이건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저당권만 등기 원인, 등기 연월일, 접수 일자가 동일할 때만 가능합니다. 동일할 때만 가능하지 한쪽이 저당권 잡혀있다, 또 다른 저당권이 잡혀있다, 절대 합병 안 됩니다. 전세권이 설정된 토지와 한쪽이 저당권이 들, 들어있다, 합병 안 돼요. 한 필지 토지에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 요 제한물권이라 그러죠. 이런 거 소송에 관련된 토지가 한쪽이 들어있다, 그러면 합병 절대 안 됩니다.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 또 경매 개시결정 등기가 한쪽에 돼 있다, 합병 안 됩니다. 요역지에 대한 지역권 등기는 합병 안 된다 그랬어요. 요역지는 한번 이 요역지 편익을 위해서 설정되면 요역지는 절대 늘어나거나 줄어들면 안 됩니다. 요역지는 그대로 있어야 돼요. 요역지는 한필 전부에 대한 지역권이어야 되니까 요역지에 대한 합필은 절대 안 된다. 승역지끼리 합필, 합필은 돼요. 승역지는 통로에 불과하니까 요역지는 변하면 안 됩니다. 요역지에 대한 지역권 등기는 절대 합필이 안 된다는 거, 승역지에 대한 지역권의 등기는 합필이 된다는 거, 합병이 된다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구역정리, 정, 경지정리, 축척 변경을 시행하고 있는 토지와 지역 밖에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그 지역 밖에 있는 토지가 합병이 안 되겠죠. 자, 이상 합병에 대해서 합병이 가능한 경우와 합병이 가능하지 않는 경우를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